어 깜짝이야. 어.
연락했지?
아 진짜 너 내가 돌았냐?
팀장님, 한 달 전에 파혼당했거든요.
기획팀에서 일하게 된 오선영이라고 합니다.
그래, 잘 부탁한다. 잘해보자.
그래. 나도 잘 부탁한다, 야. 농담이에요.
쟤네 오늘 아침에 헤어졌댄다.
네 맘대로 헤어지냐?
너도 네 맘대로 바람 폈잖아.
아, 바람 폈으면 퉁친 거 아니야?
그걸 끝났다고 하는 거야, 신아. 말없이 핀 거잖아요, 바람도.
말을 하고 피면 그게 바람이냐?
그러니까 바람 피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거죠.
입만 열면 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!
거짓말 아니거든요.
왜 그러냐?
아, 팔이 내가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.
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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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너 진짜.
아유, 진짜.
너 진심으로 누구 좋아해 본 적 없지?
난 보통이었다고 생각하는데.